원래 울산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첫 출발지이기도 하죠. 그리고 영남 지역에 제가 안동 사람인데 우리 고향 분들도 이 울산에 참 많이 왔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울산 지역 경제가 많이 안 좋다고 해요. 대한민국 전체 지방이 다 그렇기도 하지만 하여튼 울산이 살아야 대한민국 지방 경제도 살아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우리 김두겸 시장님 고생 많으시죠? 네. <laughs> 네. 대한민국이 지금까지는 고속 성장을 해왔는데 지금 일종의 어쩌면 시중말로 깔딱고개를 넘는 국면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지금 우리가 다 준비하기에 따라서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 또 자칫 잘못하면 다시 되돌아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, 결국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저력으로 저는 이 위기들도 다 이겨내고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것으로 봅니다. 우리 국민들의 그 위대함 속에 우리 기업인들의 또 위대함이 있죠. 우리 정신아 대표님 같은, 또 우리 이준희 사장님 같은 분들이 정말 뛰어난 능력으로 우리 대한민국 산업경제계를 이끌어주고 계시고, 우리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AI를 중심으로 한 첨단 기술 산업 시대에도 우리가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훌륭한 역할을 잘 해낼 것으로 믿습니다. 오늘 AI 데이터 센터 출발은 새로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규모 측면에서나 특히 지방에서 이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유치하게 됐다는 점들이 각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SK 회장님 애쓰셨고요. 울산이 상징하는 그런 전통적인 측면도 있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제가 오늘 일부러 시간 내서 여기까지 온 이유는 이게 지방경제 산업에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쩌면 앞으로 대한민국 첨단 기술 산업이 수도권에서만이 아니라 지방에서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범적 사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들 새로운 기대를 가지셔도 좋을 것 같고, 오늘 대한민국 주가가 2992.1을 찍고 있던데 새로운 기대로 오늘을 기해서 3000포인트를 넘어서서 새로운 3000 시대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. 울산 경제도 다시 살아나고 대한민국 경제도 새로운 희망을 꽃피우는 첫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반갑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